안녕. 저는 청주에서 태어났어요. 주인은 삼 년째 입원 중이에요. 엄마는 주인 없이 혼자 오리를 낳았어요. 며칠 동안 굶어서 너무 배고팠는데요. 누가 밥을 줘서 정신없이 밥을 먹어요. 엄마도 배고플 텐데 늘 우리 먹으라고 뒤에 지키고 있어요. 어느덧 다들 입양 가고 저만 엄마랑 남았어요. 저도 어디론가 가는 건 아니겠죠? 엄마는 또 출산을 했고 주인은 엄마가 새끼를 또 낳았다고 어디론가 보낼 거래요. 동생이 태어난 지 이십 일, 어느 날 주인이 우리 가족을 여기로 보냈어요. 여기는 어딘 걸까요? 엄마와 동생들은 사라졌고 저 혼자 좁은 철장에 갇혀 있어요. 너무 답답해요. 엄마가 너무 보고 싶고 무서워요. 철장에 갇혀 산 지 이 주가 지나고 드디어 엄마와 동생들을 만났어요. 주사기로 피를 뽑았어요. 근데 나를 보며 낙심한 표정으로 한참을 고민해요. 내 이름은 두리래요. 드디어 내 이름이 생겼어요. 엄마와 나를 차에 태우고 어딘가로 가요. 엄마와 또 헤어지는 건 아니겠죠? 근데 어디로 가는 걸까요?